tvN 코미디빅리그, 이하 코빅, 에 트로트 가수 장민호가 출격한다. 오늘 육 일 일 저녁 일곱 시 사십오 분에 방송되는 코빅에는 장민호가 깜짝 출연, 남다른 예능감으로 업그레이드된 재미를 전한다. 장민호는 사이코러스 코너에서 맹활약하며 존재감을 뽐낸다. 황제성, 양세찬의 짓궂은 장난에 재치 넘치는 애드리브로 화답하고 두 사람이 알려준 꺾기 창법 노하우마저 완벽히 소화해 폭소를 안긴 것 뿐만 아니라 기상천외한 코러스가 어우러진 신곡 정답은 없다 무대도 선보인 것으로 알려져 기대감을 더한다. 이천이십이 년 일 쿼터 사 라운드를 달리고 있는 코빅은 쫄깃한 순위 경쟁이 계속되고 있다. 결혼의 두목, 분장 후 설렘이 이 주 연속 선두권을 차지하면서 다크호스로 부상한 가운데 기존 코너인 두 분 사망토론, 코빅엔터, 사이코러스 역시 순위권에 이름을 올리며 저력을 과시하고 있는 상황. 각 코너가 이날은 어떤 참신한 소재로 시청자들의 배꼽 저격에 나설지 호기심이 높아지고 있다. 먼저 결혼의 두목의 이국주, 신규진, 정호철은 예측 불가의 짜릿한 개그를 공개하며 분장 후 설렘에서는 박나래, 김혜준의 은밀한 연애와 둘을 향한 이용진의 거침없는 입담이 포복절도를 선물할 전망이다. 코빅엔터에서는 문세윤, 황재윤과 방청객의 좌충우돌 케미스트리가 현장을 초토화시켰다는 후문이다. 이 밖에 이상준, 박영진이 연애 상대를 주제로 토론하는 두 분 사망토론, 홍윤화가 온영 박사로 변신한 금짝가는 상담소까지 차별화된 웃음은 오늘 방송에서 모두 확인할 수 있다. 대한민국 웃음의 대세 tvN 코빅은 매주 일요일 저녁 일곱 시 사십오 분에 방송된다. 한편 팬 대상 인기투표 스타서베이에서 진행되고 있는 십사 회 내 삶의 힐링 요정 트로트 남자 스타는 투표에서 장민호는 육 일 오전 열한 시 이십사 분 현재 장민호를 사랑하는 팬들에게 사십만 육천백육십 표를 득표하면서 이 위를 기록하고 있다. 팬 대상 인기투표 스타서베이는 하루 여섯 시간마다 열 개의 투표권이 자동 지급되기 때문에 내가 사랑하는 스타에게 곧바로 투표를 할 수 있다. 뿐만 아니라 기사 페이지에서 이 기사를 추천합니다 버튼을 누르면 투표권을 얻을 수 있다. 피씨 버전에서 기사 추천을 하면 기사당 두 개의 투표권을 지급한다. 스타서베이에서는 최애 득표별 스타의 이름으로 선한 영향력이 전해질 수 있도록 기부금 특전을 진행 중이다.
삼백만 표 이상 득표 시 삼십만 원 기부, 오백만 표 이상 득표 시 오십만 원 기부, 천만 표 이상 득표 시 백만 원 기부 등 기부금은 세이브 더 칠드런을 통해 어려운 아이들을 돕는 데 쓰이기 때문에 최애의 브랜드 value 상승과 선한 영향력을 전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. 황선용 리포터의 탑스타노즈 점 씨오 점 케이알 뉴스를 무단으로 유튜브 영상을 제작하는 것을 금지합니다. 발견 즉시 민형사상 제소합니다. 지티.